미세먼지와 자연재해, 나날이 심각해지는 기후변화. 그 주범은 화석연료와 일회용품 사용량, 자동차 매연 등에 따른 이산화탄소 때문인데요. 이천이십 년 전 세계 에너지 중 삼십일 퍼센트를 공급하는 석탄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량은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하고 우리나라 역시 에너지 대부분을 화석연료에 의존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탄소 배출이 높은 원료를 친환경 에너지로 대체하거나 상용화가 가능한 탄소 포집 기술의 확보 같은 혁신 기술의 로드맵이 지금 속도를 내는 중입니다. 에너지를 지키는 영웅들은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지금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을까요?
요술 맷돌이라는 것을 한번 가지고 싶어서요. 바이오매스야 나와라 하면은 뚝딱 이렇게 무궁무진하게 나와서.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주 작은 그 사람이 큰 힘을 발휘하는 것처럼.
제가 좀 나쁜 남자 스타일이라 어벤져스에 나오는 타노스의 능력을 갖는다라고 하면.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는 현재 탄소 저감 노력과 저탄소 생태계 만들기 일환으로 친환경 에너지로의 전환 연구가 한창인데요.
여기는 저희가 개발한 순산소 순환 유동층 연소 기술을 실증하는 이 메가와트 발전소 제어실이 되겠습니다. 순환 유동층은 연료가 완전히 연소가 될 때까지 내부에서 순환을 시키는 그런 장치고요. 순산소 연소라는 것은 공기 중에 질소를 제거를 해서 산소만으로서 연소를 하기 때문에 연소 과정에서 질소산화물이 생성되지 않고요.
기본 설계에서 운영 기술에 이르기까지 대기오염 없는 친환경 석탄 화력 발전의 원천 기술을 확보한 건데요.
석탄 화력 발전이 미세먼지와 이산화탄소 배출의 그 원인이다라고 지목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면 환경적으로 좀 더 완벽한 발전소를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세먼지도 줄이고 온실가스도 원천적으로 포집을 할, 할, 하면서.
이 순산소 순환 유동층 기술은 연료 다변화 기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연료 다변화 기술이란 뭐 석탄, 바이오매스, 폐기물 등 다양한 연료들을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이고요. 이러한 다양한 에너지 자원을 이용했을 때 발생되는 씨오투를 포집하는 기술로서 탄소 중립에 꼭 필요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공기 대신 순수한 산소를 연소시키는 순산소 순환유동층 연소 기술을 적용하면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 배출은 최소화하면서 같은 설비와 비교해 두 배의 출력을 낼 수 있어 운영비 절감 효과까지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배달 일회용품의 사용량은 전년 대비 칠십팔 퍼센트나 증가했는데요. 폐플라스틱도 우리를 위협하는 요소입니다.
음. 시멘트 산업의 숙원 중 하나가 유연탄을 폐플라스틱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아, 폐플라스틱으로 대, 원료를 대체할 경우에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고농도의 염화칼륨이 포함된 먼지가 배출된다는 것입니다. 저희 연구팀에서는 이러한 고농도 염화칼륨 함유 먼지로부터 첫 번째 염화칼륨을 추출하여 유용한 비료 원료로 활용하고, 두 번째 남은 먼지와 이산화탄소를 반응시켜 건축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아, 이산화탄소 탄산 광물을 제조를 하였습니다.
폐플라스틱에서 나오는 농축된 먼지를 유용한 물질로 전환하는 친환경 기술 개발. 하나의 반응기에서 이산화탄소의 포집과 탄산칼슘으로의 전환이 동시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효율적인데요. 실제 시멘트 공장 현장에 설치했을 때 이산화탄소 제거율은 무려 구십칠 점 오 퍼센트, 폐기물은 줄이고 약 삼백억 이상의 경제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시멘트 산업에서 발생되는 이산화탄소를 줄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유용한 건축자재 및 비료 원료를 생산할 수 있고 폐플라스틱 활용 확대, 폐기물의 저감 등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멘트 산업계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 저감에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온실가스 대부분은 이산화탄소로 지구를 뜨겁게 만드는 원인인데요. 지난 백삼십 년간 지구의 온도는 일 도 올랐고 해수면은 십구 센티미터나 올랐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산화탄소 배출 세계 칠 위라는 오명을 벗고 싶습니다.
예, 여기는 천연가스를 연소시키면서 이산화탄소가 구십팔 퍼센트 이상 고농도로 원천적으로 분리되는 실증 실험을 하는 곳입니다. 예, 기존의 연소 기술은 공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포집해야 할 이산화탄소가 한 일이라고 하면 질소가 오에서 한 열 배 정도 많이 나오는데요. 어, 저희가 개발한 기술은, 어, 공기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 아니라 순수한 산소를 사용해서 연료를 연소하기 때문에 배출되는 기체 중에서 이산화탄소와 수증기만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증기를 액체로 응축해서 제거하면, 어, 순수한 씨오투를 그냥 얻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산화탄소가 원천적으로 분리 배출되는 차세대 가스발전 기술 케미컬루핑 연소 기술은 세계 최초로 고압 조건에서 이백 시간 이상 장기 연속 운전으로 실증했습니다.
백 메가와트 천연가스 발전에 적용할 경우에 연간 운영이익이 약 백사십사억 원, 발전 효율 상승 사 퍼센트, 이산화탄소 포집 효율 약 삼십 퍼센트 절감 효과가 있고, 그리고 연간 십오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감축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의 맑은 지구를 물려주기 위한 에너지 히어로들의 선택.
맨 팔뚝으로다가 어, 댐을 막은 그 동화 속의 소년처럼.
노술 맷돌이라는 것을 한번 가지고 싶어서요.
어벤져스에 나오는 타노스의 능력을 갖는다라고 하면.
앤트맨 정도가 아닐까 싶고요. 저는 기술적으로 제가 아는 분야, 제가 개발한 기술이 탄소 중립에 기여할 수 있도록 힘껏 노력하겠습니다.